계란찜기 끝판왕 2025년 핫템 만족도 베스트 3. 이 제품은 독일 프리미엄 4세대 다용도 계란찜기 타이머 올스텐입니다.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위생적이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사용에도 변색이나 손상이 적습니다. 특히 간편한 조작으로 버튼 하나로 모든 조리가 가능해 바쁜 아침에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타이머 기능을 통해 반숙과 완숙을 완벽하게 조리할 수 있어 요리에 자신 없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달걀뿐만 아니라 만두나 채소 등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고 세척도 간편해 주방에서의 부담을 줄여줍니다. 심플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에버튼하우스 에그쿠커입니다. 이 전기찜기는 간편하게 삶은 계란을 만들 수 있는 아이템으로 지름 15.1cm의 콤팩트한 사이즈와 세련된 옐로우 색상이 돋보입니다. 플라스틱과 멜라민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한 번에 최대 7개의 계란을 삶을 수 있어 가족 모두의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 조리 방식은 매우 간단합니다. 계란과 물을 넣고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조리가 시작되는데요. 물의 양과 시간 조절로 반숙부터 완숙까지 취향에 맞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세척이 용이해 사용 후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기찜기로서 만두나 다른 음식도 함께 찌는 활용도가 높아 주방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. 에버튼하우스 에그쿠커는 바쁜 아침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여러분의 요리 시간을 절약해 줄 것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Bear 올스텐 다용도 7구 계란찜기입니다. 이 제품은 1단 형태의 전기찜기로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들어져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죠. 귀여운 베이지 색상과 디자인으로 주방에서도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정격 전압은 220V에 소비 전력은 360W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특히 한 번에 최대 7개의 계란을 찔 수 있어 아침 식사 준비에 아주 유용하답니다. 구성품으로는 계란찜기 본체와 트레이, 설명서, 방열고무 집게, 그리고 계량컵이 포함되어 있어요. 무엇보다도 사용법이 간단하고 타이머 기능이 있어 요리 시간을 정확히 맞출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재료를 찔 수 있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니 건강한 간식을 쉽게 즐길 수 있겠네요. 재구매 의사가 충분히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